와, 토마토가 막 발, 빨갛게 익어가네. 얘는 토마토가 너무 굵, 엄청 엄청 굵어요. 이쁘죠? 아, 이쁘게도 익어간다. 예쁘다. 냥이 집사의 간식거리 미니 텃밭에서 따옵니다. 오, 저기 오이도 달리고 호박도 단호박 달렸어요. 아니, 근데 단호박 아직 안 익었어요. 와, 저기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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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잎사귀가 가려서 잘 안 보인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이. 아, 오이 컸네요. 와, 밑에도 오이 달렸네. 언제 컸지? 어이구, 저기도 달렸네. 오이 따야 되겠네. 장화 신고 와서. 금세 커버렸네, 금세. 아니, 날씨가 뜨거우니까 그냥, 그냥 하루면은 그냥 후척후척 크고, 호박은 아직 안 달렸고, 호박은 찬바람 불어야지 달려요. 아, 오이 넝쿨, 뭐 토마토 넝쿨, 막 넝쿨이 그냥 지네들끼리 막 엉키네, 엉켜. 응? 미니 텃밭이에요. 집사의 미니 텃밭. 아스파라, 아스파라가스도 있어요. 오이 따라 나와야 되겠다. 아이고 더워.